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우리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진리, 원한을 없애는 유일한 길은 용서밖에 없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원한과 복수의 악순환 속에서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없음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해결되지 않으며 자비와 용서만이 그 고리를 끊을 수 있다는 진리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큰 가르침이 되고 있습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듯이 우리의 말과 행동 또한 언젠가 그 결과로 되돌아옵니다. 이러한 인과응보의 진리는 우리 삶의 지침이 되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끌어줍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우리의 마음속 원한을 내려놓고 용서와 자비로 나아갈 길을 찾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평화와 행복의 씨앗을 심어가는 소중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원한을 없애는 유일한 길은 용서밖에 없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어느 마을에 이르렀을 때 한 남자가 다가와 부처님께 절을 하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평생토록 원수를 갚기 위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복수를 하면 할수록 제 마음은 더욱 황폐해지고 삶은 고통스럽기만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마. 옛날에 한 농부가 있었다. 이웃이 그의 밭을 망쳐놓았을 때 그는 분노하여 이웃의 밭을 망가뜨렸다. 하지만 그 이웃도 분노하여 다시 농부의 밭을 망쳤고 두 사람의 복수는 멈추지 않았다. 결국 둘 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태가 되었지. 그런데 어느 날 농부는 깨달았다. 내가 이 원한의 고리를 끊지 않으면 나도 이웃도 망할 뿐이다. 그는 이웃을 찾아가 용서를 구하고 화해를 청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적대는 끝이 나고 둘 다 다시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었단다. 남자는 부처님의 이야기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용서를 하면 제가 약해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용서는 약함이 아니라 강함의 표현이다. 복수는 일시적인 만족을 줄지 모르나 진정한 평화는 용서와 자비에서만 찾아올 수 있다. 네가 복수를 멈추고 용서를 선택한다면 그 순간 너는 고통과 원한의 사슬을 끊고 자유로워질 것이다. 남자는 눈물을 흘리며 부처님께 절을 올렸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마음속 원한을 내려놓고 용서를 실천하며 평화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지금도 우리에게 진리를 일깨웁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사라지지 않으며 용서와 자비만이 그 고리를 끊는 유일한 길입니다. 아득한 옛날, 인도의 한 작은 왕국에 지혜로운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은 백성을 다스리는 데 고민이 많았습니다. 백성들 사이에 갈등이 끊이지 않았고 도둑질과 다툼이 잦아 나라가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왕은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지만 강압적인 법과 처벌만으로는 백성들의 마음을 바로잡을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은 부처님이 근처 마을을 지나신다는 소식을 듣고 즉시 찾아가 도움을 구했습니다. 부처님, 저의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법과 처벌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 어떻게 해야 백성들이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왕이시여, 당신의 백성들에게 인과응보의 진리를 가르치십시오. 선을 행하면 선한 결과가, 악을 행하면 악한 결과가 반드시 돌아온다는 진리를 깨우치게 하십시오. 이 진리는 3세, 즉 과거, 현재, 미래를 관통하며 삶의 모든 순간에 적용됩니다. 이 진리를 깨달으면 사람들은 스스로 올바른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나라 곳곳의 불교 승려들을 초청하여 백성들에게 인과응보의 윤리를 가르치게 했습니다. 어느 날 한 농부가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질문했습니다. 부처님, 제가 밭에서 힘껏 일했지만 이웃이 와서 제 작물을 훔쳐갔습니다. 그를 벌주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농부를 바라보며 대답하셨습니다. 농부여, 이웃의 잘못은 인과의 법칙 속에서 이미 그에게 돌아가게 될 것이다. 하지만 너 또한 복수를 택하면 그 악행의 고리에 휘말리게 될 것이다. 너의 마음을 정화하고 선을 행함으로써 너 자신에게 선한 결과를 심어라. 이것이 인과응보의 진정한 실천이다. 농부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분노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더욱 성실히 일하며 주변 사람들을 도왔고 그의 선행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부처님의 가르침은 백성들 사이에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선을 행하는 사람이 늘어나자 다툼과 범죄는 크게 줄어들었고 왕국은 평화와 번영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왕은 부처님께 다시 찾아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백성들이 이렇게 변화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 비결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인과응보의 진리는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윤리의 씨앗을 심어 스스로 올바른 길을 찾게 하는 힘입니다. 이 진리를 통해 왕국은 스스로 평화를 유지할 것입니다. 이후로 그 왕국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한 통치로 명성을 떨쳤고, 인과응보의 윤리관은 제왕들이 백성을 다스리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선한 씨앗은 선한 열매를 맺고 악한 씨앗은 악한 열매를 맺는다. 이것이 인과의 법칙이다. 원한은 원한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용서만이 원한을 끝낼 수 있다. 현재의 고통은 과거의 행위에서 왔고 미래의 행복은 지금의 선행에서 비롯된다. 인과응보는 삶의 모든 순간에 깃들어 있으니 늘 선을 행하라. 복수는 복수를 낳고 자비는 평화를 낳는다. 행동은 씨앗과 같아서 언젠가는 반드시 그 열매를 맺는다. 타인을 용서하는 것은 곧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길이다. 악행을 멈추는 것이 바로 선행을 시작하는 첫걸음이다. 삶은 과거의 행동으로 빚어진 그림자이자 미래의 행동으로 빚어질 빛이다. 용서는 약자의 선택이 아니라 강자의 용기다. 행복은 남을 해치지 않는 행동에서 시작된다.
삼세를 관통하는 진리는 어떤 행위도 그 결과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다. 인과응보를 믿는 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악을 행하지 않는다. 모든 고통의 끝에는 자비가, 모든 분노의 끝에는 용서가 있다. 자신의 마음속에 선을 심으면 세상은 곧 평화로 물들 것이다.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두 집안이 있었습니다. 이웃으로 살던 두 집안은 오랜 세월 동안 사소한 다툼이 쌓여 깊은 원한으로 이어졌습니다. 서로를 향한 비난과 복수가 반복되며 두 집안뿐 아니라 마을 전체가 이들의 갈등으로 인해 평화를 잃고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처님께서 이 마을을 지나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을 사람들은 두 집안의 화해를 위해 부처님을 초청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부처님은 두 집안의 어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왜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원한을 품고 살아왔습니까? 한쪽 집안의 가장이 대답했습니다. 부처님, 저들은 우리 가족을 모욕했고 우리 재산을 훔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그들에게 복수해야 합니다. 다른 집안의 가장도 맞받아쳤습니다. 그들은 먼저 우리를 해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수를 했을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을 뿐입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사라지지 않고 오직 용서와 자비만이 원한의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두 집안의 어른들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한 젊은 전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원수를 갚기 위해 자신을 배신한 친구를 죽였습니다. 친구를 죽인 순간 전사는 잠시 후련함을 느꼈지만 곧 그의 친구의 가족이 복수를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전사는 평생 복수를 두려워하며 살았고 그의 삶은 고통과 불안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전사는 결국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끝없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나는 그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네 마음속에 원한을 내려놓고 네가 저지른 잘못에 대해 참회하며 용서를 구하라. 그리고 앞으로는 자비의 마음으로 선을 행하라. 원한의 고리를 끊는 길은 오직 용서와 자비뿐이다. 그 전사는 내 말을 따랐고 그의 삶은 평화로 바뀌었다.
부처님의 이야기를 들은 두 집안의 어른들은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날 밤 두 집안의 가장은 서로를 찾아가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오랜 원한을 내려놓고 자비의 마음으로 서로를 받아들였습니다. 그 이후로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두 집안의 화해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고 더 이상 마을에서는 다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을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용서와 자비는 개인의 평화를 가져올 뿐 아니라 사회 전체를 정화하고 평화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십시오. 원한을 없애는 유일한 길은 용서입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서로를 용서하고 자비롭게 대하며 살아갔고 그 마을은 오래도록 평화로운 곳으로 기억되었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멈추지 않는다. 오직 용서만이 그 고리를 끊을 수 있다. 복수는 불길과 같아 자신과 타인을 모두 태운다. 용서는 약한 자의 무기가 아니라 강한 자의 지혜이다. 자비의 마음은 원한의 독을 씻어내는 가장 강력한 해독제다. 다른 이를 용서할 때 가장 먼저 자유로워지는 것은 나 자신이다. 복수는 원한의 씨앗을 심지만 용서는 평화의 나무를 키운다. 마음속의 분노를 다스리는 것은 세상을 다스리는 것보다 위대하다. 타인을 이해하려는 마음은 용서의 첫걸음이다. 용서는 과거를 묻지 않고 미래를 밝히는 길이다. 복수는 끝없는 어둠을 낳지만 용서는 빛을 가져온다. 자비는 내 마음속 전쟁을 평화로 바꾸는 열쇠이다. 자신의 마음을 정화하지 않으면 세상의 평화도 이루기 어렵다. 용서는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고 원한의 불길을 꺼뜨린다. 타인을 용서하는 것은 내 마음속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일이다. 자비의 실천은 세상을 치유하는 첫걸음이다. 옛날 인도의 한 왕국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나라의 국왕은 현명했지만 백성들 사이에 갈등과 불화가 끊이지 않아 나라가 불안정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강한 자와 약한 자, 서로 간의 원망과 미움이 점점 쌓여갔고 사회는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이때 국왕은 유명한 고승을 초청해 백성들에게 교훈을 주기를 부탁했습니다. 고승은 모여든 군중 앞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납니다. 이는 대자연의 법칙이자 인과응보의 이치입니다. 선을 행하면 선한 결과가, 악을 행하면 악한 결과가 돌아옵니다. 이 법칙은 현재뿐 아니라 과거와 미래를 모두 아우릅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고통은 과거의 잘못된 씨앗에서 비롯되었고, 우리의 행동은 미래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씨앗을 심고 싶습니까? 백성들은 이 말에 깊이 감화되었고, 고승은 계속해서 설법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이 서로를 원망하고 미워한다면 그 씨앗은 또 다른 원한을 낳게 됩니다. 하지만 자비와 용서로 행동한다면 그 씨앗은 평화와 조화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나라가 번영하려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선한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그러면 국가도 안정되고 모두가 함께 번영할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로 백성들은 서로를 존중하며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갈등은 줄어들고 사회는 점차 조화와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국왕은 이 모습을 보고 크게 깨달았습니다. 불교의 인과응보 윤리관은 단순한 도덕적 규범을 넘어 백성들의 마음을 순화하고 나라를 안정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구나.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우리의 행동은 곧 우리의 운명이다. 선한 씨앗을 심는 자, 평화와 번영의 열매를 거둘 것이다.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면 그 마음이 세상을 다스린다. 국가의 안정을 원한다면 먼저 백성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라. 자비와 용서는 개인의 덕목일 뿐 아니라 사회의 기둥이다. 인과응보의 진리는 시대를 넘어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자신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것을 아는 자는 현명하다. 용서하는 자는 자신의 마음속 평화의 씨앗을 키운다.
원한을 품은 자는 독을 마시는 자와 같으나 용서는 생명을 주는 물이다. 사회는 한 개인의 마음에서 시작되며 조화는 모든 마음의 정화에서 완성된다. 악의 고리를 끊는 것은 용서이고 선의 고리를 잇는 것은 자비이다. 국가의 번영은 법률이 아니라 국민의 덕성과 자비에서 나온다. 행동은 마음의 거울이며 결과는 마음의 열매이다. 평화로운 사회를 만들려면 먼저 모든 이가 자기 자신을 평화롭게 해야 한다. 자비는 갈등을 잠재우고 용서는 조화를 이룬다. 이것이 진정한 국가의 힘이다. 옛날 중국의 한 황제는 나라를 다스리며 큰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전쟁과 내란이 끝난 뒤에도 백성들 사이에 원망과 갈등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에게 해를 끼친 이웃을 미워했고 또 어떤 이들은 복수를 위해 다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황제는 깊은 한숨을 쉬며 이 혼란을 어떻게 잠재울 수 있을지 고심했습니다. 그때 황제는 불교의 고승을 초대했습니다. 고승은 황제 앞에서 말했습니다. 폐하, 모든 혼란의 근원은 백성들의 마음속 원망과 미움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복수로 원한을 갚으려 하면 그것은 새로운 원한을 낳을 뿐입니다. 원한을 끊을 유일한 길은 용서와 자비입니다. 황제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혼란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고승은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폐하께서 먼저 자비를 베푸는 본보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 즉 인과응보의 진리를 전하십시오. 선한 씨앗을 심으면 선한 결과를 얻고 악한 씨앗은 악한 결과를 부른다는 진리를 알려야 합니다. 황제는 고승의 조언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죄를 지은 자들에게 관용을 베풀고 백성들에게 인과응보와 자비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또한 나라의 중요한 행사마다 고승을 초청해 설법을 하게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백성들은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다투던 사람들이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마을에서는 원수를 갚기 위해 칼을 들고 있던 청년이 고승의 설법을 듣고 칼을 내려놓았고, 다른 마을에서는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돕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황제는 이 모습을 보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개인의 깨달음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백성들의 마음을 순화시키고 나라를 평화롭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도구였다. 이후 그 나라는 더 이상 전쟁과 혼란이 아닌 평화와 조화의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백성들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렸고 그들의 삶과 국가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었습니다. 국가의 조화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된다. 마음이 정화될 때 사회도 밝아지고 평화로운 세상이 열린다. 원한을 품고 살아가는 길, 끝없이 돌고 도는 고리, 복수의 칼날은 끝이 없고 새로운 상처만 남긴다. 부처님 가르침 따라 용서의 마음을 품고 자비의 씨앗을 심으면 평화가 꽃처럼 피어나리. 선한 길로 가는 자, 그 길은 밝고 넓어져 악을 버리고 선을 따를 때 결국은 따스한 햇살을 맞으리. 국가는 백성의 마음속 마음이 밝을 때 나라도 밝고 하나 된 마음이 세상을 이끌며 조화로운 삶이 이루어진다. 인과응보의 진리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하나 되어 선한 씨앗을 뿌리며 평화의 길을 걸어가리. 부처님 말씀을 따라 용서와 자비로 세상을 바꾸고 우리의 마음속에서 평화가 영원히 흐르리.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